음. 아니요. 무당이 왜, 왜 가위 눌리고 무당한테 왜 찾아가? 어, 무당이 예를 들어서 이제 내린 지 얼마 안 되는 애기 무당이면 그러겠지. 어. 그리고 꽃대 구태여 무당한테 안 찾아가도 돼, 애기 무당이라도. 기도를 해야지. 자, 무당이 자기가 문전이 맥히고 어딘가 안 될 때 뭘 해야 돼요? 산에 기도를 들어가든지 산신기도 하면요, 신령님들이 알려줘요. 무당이, 아버지, 야! 무당이 자존심이지 남의 무당을 왜 찾아가? 그게 무당이 자격 있냐? 어, 대가리 아파. 어, 대가리 아파. 자, 나녀 눈에는 어서 오고, 왜 무당을 찾아가? 응? 야, 무당이 자존심이지 남의 집 왜 전 보러 가냐고. 자기 신령은 뒀다가 국 끓여 먹냐? 기도 열심히 하고, 응? 기도 열심히 하고 하면 신령님이 다 가르쳐 주는데. 어, 그래서 내가 애동들 이제 내린 지 얼마 안 되는 몰라요. 어, 그럼 그런 애들은 이런 데서 점도 보고, 어. 에? 왜 찾아가? 절대 찾아가면 안 돼, 바보들아. 애동제자가 문전이 맥혔다. 어. 내가 뭐가 맥혔다. 뭐가 꿈자리가 뒤숭숭하다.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손님이 안 온다. 그럴 때 뭐 해야 됩니까, 여러분? 에? 뭐 해야 되는 거야? 할아버지한테 기도 열심히 하면 되고, 하다 보면 신령님 와서 신령님한테 빌어야죠. 그러다 보면 신령님이 가르쳐줘. 어! 쉽게 말하자면 선생님한테 묻는 거야. 신령님한테, 설레 신령님 저는 이렇게 잘못한 게 없는데, 그러고서나 기도를 하다 보면 자기가 부정을 저지르는 것도 자기가 잘못이지. 어. 무당이 무슨 뭐 그래 잘못한 거 없어. 남의 굿을. 끝까지 안 도와주는 이유는, 끝까지 안 도와주는 이유. 자, 끝까지 안 도와주는 이유. 자, 무당이 됐어. 무당은 누가, 무당은 어디서 점지래요? 저 높은 곳에서 신령님이 점지를 해서 무녀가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무당은 어떤 뜻으로 무당이 되라 그랬을까요? 참 사람들은요, 뭐가 웃기냐면 기도를 하고, 어, 몸 아프고 마음 아픈 사람을 위해서 중생구제 많이 하라고 무당을 만든 거예요, 여러분. 자, 업들은 눌러주시고요. 근데 참 그게 웃기는 게 뭐냐면요, 사람의 욕심은, 나도 그랬어요. 애동 쪽에. 아니 내가 무당이 됐는데 손님이 좀 오다가 안 오면 왜 손님이 안 와? 그럼 분명히 내가 기도를 하고 열심히 하면 내가 나는 열심히 하냐고 잘했는데 잘못한 게 있어요. 예. 예를 들어서 굿을 조그맣게 해야 되는데 크게 해갖고 돈을 많이 받아 먹었다든가. 신령님들은 그거 용서 안 해요. 또 어떤 집에 굿을 해주고 났는데, 어? 어떤 집에 굿을 해주고 났는데 그야말로 굿을 잘못해서 뒤에 조상이 처진다든가, 또 법당에 무슨 부정이 들었다든가. 예. 그걸 어디 가서 물어요, 여러분? 자기가 기도를 해서 찾아야 돼요.
그리고 또 때에 따라서는 제자가, 우리를 제자라 그러잖아. 제자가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는데, 어? 손님이 안 와. 한 달이고 두 달이고 할아버지가 놀려. 그거 시험하시는 거예요. 시험할 적도 있고 진짜 어, 뭐가 맥혀서 그럴 수도 있고. 그러면 만약에 시험을 하시는 것 같으면 신령님이 제자야 공부 열심히 해라, 기도 열심히 해라. 그러면 시간을 갖고 기다려야 되는 거야. 기다려야 되고 자기가 기도하면 왜 나, 남은 무당을 왜 찾아가? 그러면 신어머니가 있으면 신어머니한테 도움도 청할 수 있고, 어. 그리고 진짜 나쁜 짓을 하고 무당이 남의 집 구태갖고 그 돈 갖고서는 노름하고 술 처먹고 서방질하고 다니면요, 신령님이 안 봐주셔요. 아이 시커워서 오고, 어. 신령님이 절대 안 봐주십니다. 자, 무당은 첫째 착한 마음 갖고 착하게 살아야 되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고, 어? 그런데 그냥 눈, 돈에만 눈이 어둡고 황금에만 눈이 어둡고 그냥 사람이 다 돈으로만 보이고, 그럼 신령님이 절대 안 봐주십니다. 왜 좋은 것만 생각을 해? 내가 그만큼 덕을 쌓아야 되고 신한테도 그만큼 해야 되지. 무조건 뭐 결혼을 한다고 해서 해주나? 절대 막, 응? 자, 도플갱어 어서 오고. 자, 무당은 자기가 몸이 깨끗해야 돼. 몸이 깨끗하려면 어떻게 돼요? 뭐 유흥을 하면 업이 쌓이죠. 예, 업이 쌓이죠. 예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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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당은 주색잡기 좋아하면 그건 허주라고 봐야 돼. 응. 술 좋아하고 노름 좋아하면 그건 허주야. 옳은 신명이 벼, 정, 몸에 있는 사람은 주색잡기 좋아 안 합니다. 예. 주색잡기 절대 안 좋아해요. 그건 허주라고 보면 돼. 그럼 자기가 자꾸 이상, 이상하다 그러면 기도 들어가서 스스로 자기가 홀로서기를 해야 되겠죠. 예.